삼성바이오에피스가 자사 바이오시밀러를 미국에서 유통회사 자체 브랜드 방식으로 공급합니다. 이는 미국 처방약 시장 유통의 절반 이상을 점유한 대형 업체와의 최초 동맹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외신과 업계에 따르면 최근 미국 일 위 처방약급여 관리업체 익스프레스 스크립츠와 이 위 씨비에스 케어마크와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의 피엘 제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익스프레스 스크립츠는 쿠엘런트, 씨비에스 케어마크는 코다비스라는 자체 브랜드로 연내 미국 전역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바이오시밀러 회사가 미국 피비엠 빅삼 중 두 곳과 동시에 피엘 공급 계약을 맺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피비엠 빅삼는 미국 처방약 시장 유통의 팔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으며 익스프레스 스크립츠와 씨비에스 케어마크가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피비엠은 미국 민영 의료보험 체계에서 의약품 유통구조의 정점에 있으며 의약품의 진입과 퇴출, 가격을 결정합니다. 스텔라라는 세계 십 대 매출 의약품으로 존슨앤드존슨의 특허 만료로 인해 미국에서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열렸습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와 셀트리온, 암젠, 포미콘 등 세계 일곱 개 바이오시밀러 기업이 이 시장에 진입했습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는 미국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연간 십조 원 규모의 승기를 잡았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 피비엠이 약국 네트워크 공급 물량의 구십 퍼센트를 피엘 제품으로 채울 것으로 전망하는 상황에 경쟁사들을 제치고 미국 대형 피비엠 두 곳과 유통사 자체 브랜드 방식의 공급 계약을 맺으며 조단위 신규 매출 창출을 예고했습니다. 이로써 유럽에 이어 미국 자가 면역질환 바이오시밀러 시장도 평정할 것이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피비엠은 제약사, 보험사, 약국, 병원, 환자를 연결하는 유통망의 중심축으로 익스프레스 스크립츠는 미 전역 육만 이천여 개의 약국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케어마크도 구천 개 이상의 직영 약국과 천여 개의 클리닉을 운영하며 두 회사가 관리하는 환자만 이억 명에 달합니다. 이 두 회사의 연간 관련 사업 매출만 삼백오십조 원에 이릅니다. 익스프레스 스크립츠 등은 임상 효능, 안전성, 공급 안정성, 가격을 평가해 자사 피엘 제품으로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를 선정했습니다. 스텔라라는 판상건선, 건선성 관절염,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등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입니다. 시장에선 십조 원 규모 미국 시장에서 삼성바이오에피스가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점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신규 매출이 수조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인적 분할로 시월 사업 지주회사인 삼성에피스홀딩스 산하로 편입될 예정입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신약 전문 자회사 설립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조태꾸알은 사랑입니다. 강, 강, 강.